한 주간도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세상이 늘 요란하고 시끄럽다 보니까 정치, 경제, 사회 전반의 모든 분야에서 좀 그런 요란한 시대를 보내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평안을 잃어버리는 그 순간순간을 지나는 때가 참 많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저는 그래도 좀 인생을 좀 여유롭게 살다 보니까 제가 사는 지역적인 특성도 그렇고 그렇게 막 바쁘게 막 이렇게 살 일이 없어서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그 평안함을 조금 더 좀 누리면서 유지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참 감사한 일인데 어쩔 수 없이 바쁘게 정신없이 또 이 요란함 세상의 한복판에서 또 나름 열심히 살아가시는 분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평안 또 행복을 놓치고 잃어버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순간들이 많지 않은가. 그리고 또 그렇게 지나고 나면 또 그 지난 그런 시간들 속에 또 후회로 얼룩진 또 그런 삶이 되지 않을까. 평안이 복이죠. 샬롬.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제가 이렇게 늘 그런 주님이 저희에게 주신 그런 물음이기도 한데요. 늘 주님 주시는 평안이 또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어떤 환경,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늘 있기를 소원해 봅니다. 요란한 세상 속에서 제가 지난주에는 갑자기 이 찬송이 좀 이렇게 떠올랐어요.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제가 무슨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하나 보다가 처음에는 이게 뭔지 몰랐어요. 기도원 집회 영상인 줄 알고 한참 보고 있는데 어떤 목사님인지 누구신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찬양 인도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언뜻 보기에는 기도원 집회로 이렇게 그냥 보여졌는데 한참 거기에 있는 걸려있는 현수막 그리고 거기 내용 댓글이나 이런 내용들을 보니까 데모하고 있는 거더라고요. 정부를 향해서. 근데 제가 그 영상을 순간 보다가 막 좀 화가 났어요. 그래도 거기 모인 사람들이 기독교인인데 그걸 인도하는 분은 목사인지 찬양 인도자인지는 모르겠지만 찬양을 부르면서 찬송을 부르면서 그걸 데모가로 쓰고 있는다라는 게 제가 순간 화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십자군 전쟁하는 것도 아니고 십자가 앞세워서 나가서 막 전쟁을 하고 살육을 했던 것처럼, 물론 데모가 필요할 수는 있죠. 저는 데모를 하는 것 자체를 저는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뭐 데모가 필요해서 뭔가 그런 시위를 할 거면 시위하는 것 자체가 필요할 수는 있는데, 시위할 때는 데모가를 부르면서 하든지 찬송가를 부르면서, 예수를 믿으니까 찬송가를 부르는 걸까요? 저는 그건 좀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 짧은 시간 잠깐 그 영상을 보면서 제가 이렇게 바로 야, 이거 기도원 집회가 아니구나, 이게 데모하는 거구나 그러고 이제 꺼버렸는데, 그냥 데모할 땐 데모가 부르면 되는 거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예배할 때 찬송을 불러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송을 어떻게 뭐 누구 물러가라 하는데 거기다가 그걸 부를 수 있는 감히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도 그것을 그런 집회를 주최하고 인도하는 분들이 그 정도는 좀 생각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물론 예배하고 데모한다면 <laughs> 뭐 예배는 예배대로 딱 드리고 예배 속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송을 하고 그리고 뭘 하든지 뭐 그것까지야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뭐 교회 안에도 너무 요란한 것 같아요. 예수 믿는 오늘 우리 성도들이 모인데도 뭐 요란함이라는 게 단순히 시끄러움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좀 분별하지 못하고 그냥 자기 생각으로 떠들어대는 그런 자기 말을 열심히 또 뱉어내는, 그러다 보니까 요란하지 않을까. 뭐 정치하는 분들은 정치하는 대로 또 나름대로 또 자기 말만 말하다 보니까 오늘도 지금 뭐 선거철이다 보니까 뭐 제가 사는 그 시골 동네도 그런데 서울에 오니까 여기도 뭐 마찬가지더라고요. 노래 스타일만 다른 거지 나름대로 그 무슨 뭐 뽕짝 노래에다가 선거운동하는 구절 뭐 자기네 문구를 집어넣어가지고 막 열심히 선거를 하는데 시끄러운 세상에 또 하나 더 해서 뭐 그게 뭐 필요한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 나름 방법이 뭐 좀 더 좋은 방법으로 그렇게 요란하지 않게 정말 진정성 있게 진실하게 좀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뭘까? 제가 오늘 이 찬송을 부르는데 지난 한 주간을 계속 이 찬송을 좀 듣고 불렀던 것 같아요.
조용히 주님 앞에 나가서 그 발 아래 엎드려 내 짐을 좀 내려놓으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하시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우리가 열심히 뭔가를 해서 그걸 벗어보려고 내 나름대로 내 열심으로 뭔가 행복을 찾아보려고 평안함 안락함을 누려보려고 몸부림쳐보지만 세상에 평안, 행복을 주는 길은 정치에도 없고 경제에도 없고 어디도 없죠. 데모에서 쟁취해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주님 앞에 나가서 그 앞에 다 내려놓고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후렴 가사를 제가 이게 좀 계속 되뇌어 불렀어요. 내 마음을 쏟아놓라. 뭐 내 마음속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악한 마음도 있을 것이고 또 감사한 마음도 있을 것이고 다 또 마음의 짐도 있을 것이고 다 주님 앞에 쏟아놓으면 그 주님이, 은밀히 보시는 그 주님이 뭐 세상 사람들에게 뭐 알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뭐 안다고 뭐 이해해 줄 것도 아니고 대신 내 인생을 살아줄 것도 아니고 우리의 마음에 짐이든 감사함이든 주님의 앞에 나아가서 쏟아놓으면 주님이 더 큰 은혜로 오늘 우리에게 베푸실 것이라는 이 찬송이 이제 한 주간 좀 감동이 와서 계속 좀 불러봤습니다. 그 주님의 은혜로 2절에 슬픔이 없어진다 해요. 내 노력으로 오늘 우리의 인생의 슬픔을 없앨 수 없다라는 것. 또 그 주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셔서 친구 제일 가까운 관계죠. 제가 지난 토요일 날 친구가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그 친구 전화를 받으면 제가 마음에 늘 불안증이 있더라고요. 늘 좋은 소식이 좀 오면 좋은데 좀 뭔가 위태위태한 그런 소식을 이렇게 전해 듣다 보니까 참 너무 고마운 친구고 소중한 친구인데, 근데 아니나 다를까 좀 또 슬픈 소식을 제가 전해 듣고 이제 마음이 좀 답답해지더라고요. 그런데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정말 나를 사랑하는 어느 누구도 나에게 진짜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그게 부모든 자식이든 형제든 정말 친구든. 그런데 우리 주님이 오늘 우리의 친구 되어 주셔서 늘 우리 옆에 그 주님을 모시기만 하면 우리의 영혼의 목마름이 없을 것이라고 약속을 해주시는 내용이 3절에 있어요.
그 주님과 사귀어 살면 4절에요. 새로운 생명이 넘쳐날 것이다. 그 주님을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이 비춰질 것이다. 뭐 세상을 밝히는 화려한 네온 사인이 오늘도 도시를 밝히고 있지만 참 생명의 빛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을, 그분만이 길이고 생명의 길이죠. 그분만이 빛이시고 또 그 주님 앞에 나아가야지만 참된 은혜, 평안, 행복, 그것을 누릴 수 있다라는 사실을 좀 다시 좀 기억해보는 한 주간이 됐습니다. 오늘 이 찬송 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우리 고백 속에 주님 앞에 우리 인생의 모든 짐을 좀 내려놓으시고 주님 주시는 참된 평안과 행복 또 큰 은혜를 우리 모두가 다 누리시기를 좀 소원해 봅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는 해를 베푸시리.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 놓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는 해를 베푸시리.